여기 숨어있다. <laughs> 자, 이번에도 서프라이즈를 해주십시다, 우리 친구들. 아, 속도가 근데 진짜 많이 느리긴 하네요. 사 점 이? 어, 그쵸. 뺑뺑이는 절대 못 이김. 자, 해봅시다. 일 단계 거울 식구. 나 가운데서 태어났네요. 나 가운데서 시작한 게 제일 싫어. 예측이 완전 안 돼, 애들. 위치. 여기 있다. <laughs> 봤어, 나 봤어. 데이비드가 나 봤어. 어, 못 봤네? <laughs> 아, 데이비드 저거잖아. 검이니까 오케이, 한 대 때리고 빠져. <laughs> 아, 봤다. 팽민 나 봤다. 아이. 어, 자, 어, 저 뭐야, 어디가? 일부러 그런 거야? 나 보라고? 나한테 오라고 일부러 그런 거야? 아, 나이스. 좋아요. 어, 치료. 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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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벌써 이거 위치 개 안 좋았죠? 야, 루인 벌써 퇴근했어. 너무 안 좋네요. 아이, 좀만 더 빨리 왔으면 좋았을걸. 와, 무진장 멀리 가네. 무진장 멀리 가. 어딘지 몰라, 쟤 나 지금. 저기, 아, 바, 바뀌었다, 이제 바뀌었다. 아, 못 봤나? 아, 판자 빠, 판자 빼야겠네요. 얘는 좀 한다. 무조건 판자, 판자 뒤에 있네, 무조건. 일로, 어. 아, 런지가 너무 짧아. 아, 이거 마주쳤는데 걸렸어, 내가. 이번엔 반대로. 주변에 없고. 아, 백스터피. 아, 그렇죠. 그러네요. 어, 여기 왔다. 팽민 온다. 와! <laughs> 와! 깜짝 놀랐지?
어디로 갈지 모르는 저, 저 당황함. 아, 저기 절대 판자 있나 보다. 그치? 거기서 너 절대 판자 하려고 하는 거지 지금. 아니, 근데 판자 녹았네? 여긴 판자 있고요. 아, 여기 판자존이네. 이거 빼야겠네요. 어? 아, 뺑뺑이 돈다 얘. 오, 좀 하는데 친구. 오, 잘한다. 딴 데 가자. 일부러 얘가 나 어그로 끌려고 왔구만. 발전기 돌리고 있겠지. 중앙 발전기. 데이비드가 저기 있나 본데. 데이비드 지금 뜬 건가 추격? 오케이. 아, 이거는 좀 매우 어렵네. 데이비드 한 번 더 가자. 아하, 발전기 준이 돌아가네요. 뭐야? 너 어디 갔다 가는 거야? 뭐 하냐? 저 뭐야? 왜 불토지? 웬 불토지 저게? 뭐지? 어? 아닌가? 일반 토템이었나? 여기 숨어있다. 왜? <laughs> 데이비드. 데이비드. 오케이. 거미. 못 잤나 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너, 너 뭐야? 너 어떻게 된 거야? 너 왜 위로 올라가? <laughs> 쟤 이상해졌어 지금 방금 전에. 뭐지? 나 거미가 왜 안 쌓였냐 근데? 데이비드랑 추격이 안 떴나봐. <laughs> 뭐 이상, 방금 전에 구출이 안 됐네요 이상하게. 오 nice. <laughs> Nice lunge. 뭐야 어디야? 아이씨. 아 짜증나. 아홉. 아. 아 갈고리 씨. 아 갈고리를. 아 개허접한 실수했네 진짜. <laughs> 아, 뭐 멍청한 실수를 했는데. 한 번의 기회를 더 줬으나 도망가기가 쉽지 않군. 아, 이번엔 어디로 가야 되냐? 발전기가 우와 엄청 찢어졌어. 이쪽으로 뭉치게 해야 돼. 저거 끝에를 냅둬야겠는데? 그렇지. 어, 야 많이 돌아왔다 이거. 어? 어떻게 알고 갔어? 고양이 있나? 평민 여기 있네요. 이 발전기 지금 깜상 하러 올 거거든? 절로 갔을 줄 알 거야 아마. 겁나 간보네. 고양이 없는 거 같은데? 고양이 있는 거야? 아, 내 숨소리 들리나? <laughs> 숨소리 들리나 봐. 발전기 때문에 안 들릴 텐데? 서로 간본다. <laughs> 어, 누구 온다. 데이비드 온다. 와! <laughs> 대단해. <laughs> 오케이. 까비. 어, 어, 때려버려. 때리고 때리고 거미 채우기 게이드. 잠깐만. 다른 발전기 또 한번 가볼까?
어? 누구 지나가지 않았어? 어, 지나갔다. 대화 빠졌잖아. 대화 빠졌잖아. <laughs> 치료한다고? 발전기 건드렸어? 안 건드렸어, 발전기. 으, 으. 오케이. 거미. 그 전에 한 대. 아, 거미 되기 전에 한 대 때리려고 그랬는데. 일로 갑시다. 구출할 거거든? 왔다, 왔다, 왔다. 데이비드 왔어. 이 녀석? 대하 살았는데. 오케이. 오케이, 런지 나이스. 칼찌 있으면 맞을게요, 그냥. 음, 없고요. 얘 아웃인가? 아니, 한, 첫 번 걸었나? 뒤에 온다, 누가 또. 데이비드 온다. 데이비드. 나 거미 쌓기 전엔 때려, 이 사람아. 이거 또 캠핑 가야지 뭐. 발전기 혼자 못 돌릴걸? 다 새 거야. 얘 죽을 때까지 못해, 못해. 뭐야? 아니, 뭔가 <laughs> 나 보여? 나 보이냐고? 내가 보이냐고? 내가 보여? 보이냐? <laughs> 오, 감 좋았어. 감 좋았어. 감이 아주 좋았어. <laughs> 멀리 가는 거야? 어디까지 가는 거야? 어, 거기가 넘어가는 거야? 그래도 다 보인다는 거 알지? 계속 가는 거야? 어디까지 갈 거야? 우리 여기서 만나기로 했어? 우리 여기서 만나기로 한 거야? 여기가 네 죽을 곳인가? <laughs> 오케이. 깜짝 놀랐지. 지지. 빈사인 애들 보이죠? 나 어디서 걔 잡았는지 이쪽에 잡은 것 같은데? 변태라고요? <laughs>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예, 보인다 보여. 어디 가니? 우리 데이비드 어디 가니? <laughs> 가자. 넌 아오지다. 집착자 특별대우 아오지. 아오지 가장 안쪽으로 안착. 후. <laughs> 저세상 엔딩. 오케이. 재밌었습니다. 어, 좀 어렵긴 했는데 하다 보니까 또 뭔가 어, 잘 풀렸네요. <laughs> 재밌었어요.